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요거 블라우스는 언니 중국산이에요. 조금 저렴하다 싶은 거는 중국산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건 이제 하얀색만, 사실 원래 이거는 전부터 나온 건데 언니들한테 보여줄 틈이 거의 없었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앞에 부분에 언니들 자수가 되어 있어요. 약간 턱받이 모양같이 이렇게 여기 자수예요 언니. 여기 모양도 자수고 레이스가 언니 이렇게 카라로 되어 있어요. 뒤에는 전체 단추인데 다 채워놓으시고 언니 하나만 활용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넉넉하게 입어주셔야 되고 약간 중국산은 조금 더 줄어든다고 보셔야 돼요 언니들. 가슴 단면 언니들 사이즈 완전 좋아요. 근데 이거는 가슴 단면은 사실상 육십이 조금 넘지만 요 소매 부분 있죠 언니. 요게 팔이 안 된다고 보셔야 돼요. 여기가 쪼여요 언니. 여기는 뭐 밴드 부분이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블라우스처럼 좀 타이트하게 단추, 단추도 약간 앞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보통 요 밑에쯤 되어 있잖아요. 아니면 뒤로 되어 있던가. 얘는 조금 앞으로 되어 있는 단추라고 보셔야 돼요. 단추 자체가. 요렇게 반듯이 했을 때 단추 요 부분이 좀 앞쪽이에요. 그래서 언니들 요거는 사이즈 가슴 단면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고 그냥 프리 사이즈 칠십칠까지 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칠십칠 반 언니들도 괜찮은데 팔뚝이 가늘어야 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이 가슴 단면은 원래 이렇게 넉넉하게 나오는 사이즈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언니들이 가슴 단면은 뭐 팔십팔도 넘는다. 어, 나 이거 입어야지. 이게 안 돼요, 언니. 이 소매, 이 소매통 자체가 안 돼요. 단추를 열고 입어도 언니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거는 프리 사이즈이기 때문에 그냥 칠십칠, 칠십칠 반 여기까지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칼라는 화이트 칼라만. 뒤에 단추 언니 이렇게 되어 있고 내가 치마라든지 청바지라든지 요런 느낌으로 살짝 입어주셔도 되게 예쁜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 언니 하얀색 칼라 가능하세요? 사이즈 좋으면서 전체 아사예요. 아까 좀 전에는 언니 린넨이었는데 얘는 전체 아사. 요렇게 언니 달려있어요. 단추 앞에 요런 부분에 귀엽게 달려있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언니 전체 아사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요렇게 언니들 다 붙어 있어요. 이걸 떼는 게 아니라 요렇게 자체적으로 언니 달려있는 거예요. 요거 싫으시면 언니들 안 하셔야 돼요. 얘는 이제 떼면은 너무 그냥 평범한 아사면 블라우스가 되고 요렇게 카라 있는 블라우스라고 보시면 돼요. 전체 아사에 언니 넉넉하게 입으셔야 되고 밑단에 요렇게 언니 샤랄라처럼 살짝씩 물결 모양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사면은 언니들 넉넉하게 입으셔야 돼요. 가슴 단면 언니들 오십육이에요. 오십육. 총장은 언니 육십육이라고 보시면 돼요. 육십육. 청바지랑 입어도 예쁘고 치마랑 같이 이렇게 입었을 때도 요 떨어지는 부분 자체가 조금 특이하면서 예쁘다고 보시면 돼요. 소매 자체 언니들 이렇게 밴딩 처리되어 있어가지고 여기는 조금 평온하게 떨어져요. 가슴 단면이랑 얘랑 칠칠 반까지 그냥 입으셔도 되는데 앞에 핀탁 처리되어 있어서 원단 여유가 좀 있다고 보시면 되고, 가슴 단면 언니들 넉넉하게 입어주셔야 되는 아사면 전체 아사예요. 요렇게 언니들 칼라가 화이트, 화이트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거의 언니 빨리 끝나요. 언니 중국 제품은 국산보다 더 빨리 끝난다고 보셔야 돼요. 이렇게 언니 블라우스 그냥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블라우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 언니 원칼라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또 언니 전체 아사인데 레이스 좋아하시는 언니들한테는 완전 좋아요. 요렇게 카라도 프릴이지만 요 중간에 언니들 요렇게 V로 또 레이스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그래서 조금 레이스 좋아하시고 가슴 부분에 포인트 주시고 싶은 언니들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좀 전에 거는 팔 자체가 고무줄이 있어도 사이즈가 좋았지만 얘는 언니 사이즈가 타이트해요. 팔 부분이 타이트하다고 보셔야 돼요. 고무 밴딩 자체도 타이트해요. 그래서 요런 느낌 칠칠까지 보셔야 돼요. 더는 안 돼요 언니 이거는. 아사면 전체 아사면이고 카라 레이스 자수가 굉장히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가슴 단면 언니들 재드릴게요. 가슴 단면 언니들 사이즈 엄청 좋아요. 가슴 단면만 좋아요 언니. 팔 자체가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요거는 언니들 칠칠 반 안에 들어오셔야 돼요. 요렇게 보시면은 레이스가 요렇게 시스루랑 여기 자체적으로 카라 레이스 요 밴딩 언니 요 부분이 조금 타이트하다고 보셔야 돼요. 가슴 단면으로 언니 기준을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얘네는. 총장은 육십오예요. 육십오. 편안하게 입으시기에 조금 퐁당 빠지듯이 입으셔야 되고, 내가 이렇게 살짝 넣어서 입었을 때도 청바지라든지 원피스 안에라든지 요 포인트 살려갖고 입어주셔도 되게 좋아요. 근데 가슴 단면은 크지만 언니 팔 자체가 작다는 거 언니 꼭 참고해주세요. 요렇게 언니들 원칼라, 지금 화이트 칼라들만 진행한다고 보시면 돼요. 요런 건 언니 중국산이에요. 요렇게 봐주세요. 치마는 언니 다른 편 보시면 돼요. 이것도 이렇게 예쁘게 떨어지는 라인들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중국산 언니들 이런 거 있어요, 언니들. 언니들 감사합니다.